강선. 아, 아, 아파요. 태클. 나이스. 아플걸? 자, 많이 아프죠? 점프. 아, 나가겠는데? 나가도 이해한다. 어, 견제 조심. 이게 안 맞아? 아, 맞았겠는데 연습기가 안 나갔어. 실수로. 점프하고. 잡아? 아, 그거 저스트 프레임인데 어려워요. 그냥 필살기로 바로 연결하면 되는데 저스트 프레임으로 하는 거 그거 되게 빡세거든요? 상품. 어, 그냥 자동으로 몸이, 몸이 반사하는, 반응하는 그런 수준이라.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닌가? 여튼 쉽게 안 걸려요. 앞지. 아, 뭐야, 나 이거 안 썼어. 자리가 바뀌는 판정이었나? 나 그냥 노멀 필살기 썼는데? 저기요, 나 기세계 이거 손해지 이러면. 아, 존망. 저기요, 저 존망인데요? 어. 다는 거 별로 안 다는 거 맞추고도 손해인. 쉐, 질러. 와우, 라이징 태클. 질러버리기. 잘 지르죠? 열받죠? 어, 쉐? 그렇지. 자, 게임 터짐. 어떻게 나올까? 이것도 피곤한 싸움을 해야겠구만. 어, 개뽀록. 죽방. 니기미 댄스. 뭐야, 니기미 댄스가 안 나갔나? 잡혀? 오, 죽방. 어, 역시 점프 씨디 미쳤다. 와, 일격 필살도 쉽네 이게. 미쳤다. 꽤 될텐데 저걸 쉽네. 이거 뭐 말이 안 나오는 그런 미친 기술. 예? 토네이도 킥. 형님? 어, 잡지 마요. 들어가시고. 와, 지르기 뭐냐? 지르기 뭔가요?
힘들어가지고 미치겠다. 짜식아. 오, 뭐야, 강펀 저거. 때릴 걸 그랬나? 대공기도 잘 치고 지르기도 잘하고. 걸렸다. 아, 잘하면은 료 죽겠죠? 료가 죽을 것 같아요. 네. 질러. 어우, 쉣. 리얼 카운터. 어떤데? 또 리얼 뛰어? 뭐 사실 장풍 또 장풍. 기가 없네. 어, 실수. 상대방 연습기 픽살이. 특수기를 약간 늦겠음. 어딜 굴러? 그니까 그 각을 줄까봐? 아아, 나도 이렇게 짱나지? 쏴봐. 이뻐해줄게. 이뻐해줄게. 어. 어떻게 해야 될까? 호, 쉣. 어, 어딜 잡으려고? 잡기 되게 좋아한다. 다시 말하지만 테리 커잡이, 아니 기본 잡기가 데미지가 남들의 두 배예요. 버그로. 이게 어떤 버그냐면은 다른 캐릭터는 이천이에서 이천이 유엠으로 오면서 잡기 데미지가 다 너프 먹었거든요. 잡기 풀기가 어려워진 대신. 근데 테리는 너프한 걸 깜빡했어요. 운영진이, 제작자가. 이게 발견이 됐는데 불마리의 장풍, 아니 불마리란다. 마이 마이 말이 헷갈려. 어, 일본인이 이렇게 한다고? 되게 공격적으로 하네요. 일본인이? 와, 잠깐 형님 너무 아파요. 지린다. 오히려 내가 니가를 하고 있잖아. 니기미 댄스. 와, 잠깐 미쳤어. 형님? 어, 죽방 어때요? 죽방이? 야, 얘 미쳤다. 저리 가. 점프. 와, 각해? 조심조심. 원거리 강펀치 저거 캔슬되니까. 원거 공캔이 러시고 안 질러? 아, 쉣, 큰일났다. 어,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다. 장풍. 와우, 테리 미쳤는데. 잡기까지.
아, 아. 태클. 얘가 좀 질러봐봐. 안 질러? 그리고 지금 킹 활약이 별로 없어요. 이제 활약을 하지 않을까 슬슬? 호, 예. 잘 먹는다. 자, 이거 짱나죠? 오, 예. 오. 죽방. 지르기 뭐야? 아니, 구르기 뭐야? 반칙이에요. 어딜 굴러? 나이스. 근데 상대방이 또 테리로 노하우가 쩌시니까 큰일났다. 실수. 아파. 들어가시고. 잡아? 어. 야, 이거 미쳤다. 너무 짱나요. 이거 어때? 어. 한 대만. 크게. 어. 이거 뭐 이러면 이길 수 없는데. 이길 수 없어요. 죽방. 안된다. 가켄? 어우, 쉣. 장풍. 투장풍. 한 대만. 라이징 어퍼가 저렇게 좋았나? 그래 좋았나? 라이징 어퍼가? 와. 저리 가. 또 가켄 고르기? 이거 죽방. 조심하고. Oh yeah! 십 대 칠 끝! 와, 힘들었어.